안녕. <laughs> 시청 건너갔다가 다시 강남으로 가고 있습니다. 오늘은 서울시 오세훈 시장님의 지천르네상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 서울시의 새로운 변혁과 발전된, 그리고 차상위 계층들도 정말 서로 계층 간의 어떤 갈등 이런 거 없이 잘 만들어 주시려고 오늘 열심히 강의를 하시는데, 오세훈 시장은 역시 3번 유형이더라고요. <laughs> 성공주의자. 딱 그 무대를 알고 멋있게 딱 하시더라고요. 오세훈 시장님이랑 나중에 또 만나기로 했고, 제 성격이 자본이다 책을 전해드렸어요. 아까 드린 거 맞죠? 다음 스케줄 또 갑니다. 오늘 논현동에서 또 녹화가 있어요. 그것도 이제 싹 포장하고 방송 나갑니다. 성격이 자본이다 노래 나옵니다. 노래는 너무 기대하지 마세요.
삶을 살아갈 때 상대방이 왜 그러는지, 왜 그런 말을 하는지 몰라. 관계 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지금부터 알아.